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국항공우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좋네요. 차트 자체가 좋네. 왜냐하면은 그냥 받쳐질 부분들을 지금 받쳐지고 지금 계속해서 받고 가고 있고 지금 마지막까지 지금 퍼올렸단 말이지. 그러면은 요거 이런 받쳐지는 힘들에 의해서 지금까지 못 뚫어줬던 부분을 아마 뚫어줄 수 있을 거야. 오늘 시장 자체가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뭐 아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가지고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필요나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올라가다 보면 또 올라가는 그림이야 나오겠지. 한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거 이상으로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될 게 있나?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막 크게 막 얘가 안 좋다 막 이런 것들보다는 또 올라가다 보면 또 올라가겠거니 하고 뭐 지켜보시다 보면 또 세게 올라가는 그림들이야 나올 거니까 그냥 지켜보시면은 뭐 아무 문제도 없고 뭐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냅두세요. 뭐 올라가겠지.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진짜 얘가 안 좋다라는 생각은 뭐 전혀 안 들거든요. 그냥 냅두세요. 아시겠죠? 한국항공우주는요, 이번에 올라가면 또 한 10만원 넘어갈 거고요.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얘네들이요, 계속해서 지금 무기 자체가요, 전 세계에서 거의 미들급과 하이급의 value를 공군 편제에서 본인 나라의 기술로 해결을 할 수 있는 나라가 잘 없어요, 우리나라에. 진짜. 그런 것들만 감안하더라도요, 얘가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요, 전 세계에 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켜가보세요. 나 이런 거 잘 안 틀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멘탈이지, 멘탈. 또 정신 챙겨서 잡다 보면은 또 올라가면서 가는 그림 그려질 건데, 또 올라가다가 살짝 꺾인다고 이건 안 된다면서 갖다 버리잖아. 진짜 나중에 20만원 올라가는 거 진짜 손가락만 빨게 됩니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정신 딱 챙기고 가다 보면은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 그려집니다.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 그러니까 멘탈만 잡아. 멘탈 잡다 보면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려집니다. 다시 봐도 좋아요. 진짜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안 좋은 걸 좋다라고 이야기해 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항공우주 그냥 지구 끝까지 우주 끝까지 들고 가는 겁니다, 형님들. 진짜 제발 그냥 끝까지 들고 가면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들 그냥 무조건 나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그냥 그냥 지켜가. 아시겠죠? 나 이런 거 안 틀리니까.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 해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와, 오늘 진짜 많이 잤다. 제가 지금 4시 반이 안 됐거든요. 주말에 제가 사실 저번 주에 되게 좀 몸이 피곤했어. 근데 주말에 좀 유기견 보호소 뭐 여러 군데 도는데 한 군데에서 구조가 좀 많다고 좀 도와주면 안 되냐 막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좀 갔어요, 봉사활동을. 그러다 보니까 좀 주말에 영상을 하나도 못 올렸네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아침에 일찍 왔는데도 어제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이제 영상을 좀 지금 불이 나게 찍고 있는데, 일단은 앞에서 말했다시피 비트코인이 이렇게 촥 하고 올라가거든요. 비트코인이 진짜 뭐 다시 올라가. 아마 이거 내 생각에는 지금 살짝 윗꼬리가 잡히긴 했는데 15만 불, 16만 불 이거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얘 다시 세게 올라갈 거야. 요 구간에서, 지금 요 구간에서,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 뚫어주면 비트코인 다시 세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볼만하지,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는 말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네이버 좀 볼만하다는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지금 시장 자체도, 미국 시장 자체도 마무리가 잘 됐단 말이에요. 미국 시장 자체가 마무리가 진짜 잘 됐어요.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미국 시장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 마무리 잘 됐다라고 생각하면은 솔직히 지금 괜찮게 볼만하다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막 크게 막 얘가 안 좋다 이런 생각들보다는 뭐 또 올라가면은 또 세게 올라간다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떨어진 게 테슬라 하나 정도밖에 없지. 테슬라 하나 정도를 제외하면은 뭐 엔비디아도 상승, 구글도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지금 다 올라가고, 나스닥도 올라가고, 지금 S&P 빅스도 떨어진 걸로 봐서는 시장이 괜찮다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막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막 이럴 이유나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결국은 시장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조금 하락장에 잡히고 또다시 상승장에 잡히고 이럴 때 결국은 정신 차리고 내 종목들 들고 가다 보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것 때문에 막 걱정을 하거나 막 그럴 필요도 없고 뭐 올라갈 거니까 그냥 지켜보시면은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쫄지 말라고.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다라고. 그래서 내 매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그냥 장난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말이 거의 항상 맞았으니까. 그러니까 막 너무 지나치게 걱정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 또 올라가다 보면 또 올라가는 그림 나올 테니까 그렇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에다가 결국은 내 자신감은 그런 거지. 내가 매매를 잘한다는 거지. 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형님들한테 뭐 나 혼자서 사실은 내가 샀습니다, 이거 봐봐라 나는 샀다 이런 거 아니잖아. 그냥 공유를 해드리잖아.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 거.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니잖아. 공유해드려가지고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것들 형님들이 받아가시면은 아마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진짜 최근에 산 거잖아. 한화오션 봐봐요. 10월 15일이면은 이날이냐? 이날이잖아. 밑으로 뚝 떨어진 다음날 내가 그랬잖아. 오늘은 기회다라고. 그러니까 이 기회를 그냥 잡은 거야. 기회를 잡고 나서 이렇게 촥 하고 올라가는 거야. 누가 봐도 하락장이잖아. 그리고 하락장이 이 바닥을 쳤잖아. 바닥 치고 나니까 붙잡으니까 그냥 올라가잖아요. 한화오션 내가 10만 4,600원인가 뭐 그래. 내 평단이 대충 30% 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뭐 며칠 됐다고? 그렇죠. 30%가 넘었어 벌써. 거기에다가 두산로보틱스도 사실은 막 여기에서 샀지. 여기에서 샀지. 10월 15일, 아, 여기에서 샀구나. 여기에서 사서 쭉 올라갔다 떨어졌다 쭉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잖아. 그러면서도 수익이 세게 잡히는 거예요. 크게 걱정 안 해요. 그러니까. 진짜 희한하죠. 잡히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좀 얼마 안 올라가긴 했지만은 결국은 이것도 이렇게 올라갈 거야. 이거는 마지막 이제 저항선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셀트리온 좀 빠지긴 했지. 그래도 얘도 여기서부터 사서 이날 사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떨어졌는데 다시 이거 받쳐가지고 오늘 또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지점에서 매매를 하면은 시장이 좀 떨어져도 문제가 없다니까. 제대로 올라가는 거 잡으면 그냥 한없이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조금만 정신 차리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요런 것들이에요. 형님들도 막 그렇게 크게 걱정할 이유도 걱정할 필요도 없다는 거야. 올라가다 보면 또다시 뒤집어 엎어가는 그런 그림들 나올 거니까 쫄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결국은 형님들이 우리 멘탈을 어떻게 잡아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결국은 이 상방 움직임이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조금 정신만 조금 차리자고요. 그냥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나 이런 거 잘 안 틀리니까. 결국은 멘탈 잡다 보면은 또 올라가고 흐르는 그림들이야 바뀔 거니까 다시 정신 한번 차려봅시다, 형님들. 괜찮아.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 알겠죠, 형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든 거는 뭐 알아요. 힘든 거 알아. 힘든 거 아니까. 그래도 조금 정신 차리다 보면 어떻게 되지 않겠어요? 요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러면은 내 개인 매매 하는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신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유튜브 수익만 좀 잡힐 수 있게 해줘. 나 이 돈은 솔직히 다른 데 안 쓰고요. 그 형님들한테 이야기했잖아. 아까도. 유엔센터 봉사활동 가는데 걔네들 좀 돕는데 써요. 거의 대부분 돈은. 뭐 갈 때 뭐 사실 뭐 숙소비, 뭐 밥값 이런 데도 조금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강아지들 수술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어디 입양 보내려면요 중성화 수술이라도 해줘야 돼요. 내 구조하는 게 거의 대부분 똥개라 가지고 똥개는 진짜 입양이 안 되거든요. 전부 다 종자 강아지 찾으니까. 참 그게 뭔지. 그래가지고 좀 중성화도 시켜줘야 되고, 안 그러면 차에 치여가지고 막 크게 다쳐서 오는 애들도 그런 애들 수술 지원도 해주고 뭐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최대한 좀 하고 있으니까 형님들도 그냥 내가 돈 달란 소리 안 하잖아. 내 개인 매매하는 거야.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거는 뭐 얼마든지 따라하세요. 애국이라고 문자만 010-8380-8354로 보내주시면 되니까. 대신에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 잡혀서 유엔센터 강아지들이랑 형님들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돈 달라는 소리 안 하잖아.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 좋다라고 생각을 해. 하지만은 그래 결국 우리가 지켜가야 되는 거 이 멘탈 잡아가려면은 또 수익 내려면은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형님들의 그 멘탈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거지. 힘내면서 한번 가봅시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형님들? 멘탈 잡다 보면은 또 올라가고 흐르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 쫄지 말고 지구 끝까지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 형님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멘탈만 잡아갑시다. 자, 이거 멘탈만 잡아갑시다. 자, 오늘 또 그러면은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오늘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침부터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없어요. 시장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